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저희는 지금 산 이그나시오 벨리즈에 아직 있고요. 오늘 떠나는 날입니다. 지금 저희 자동차들 다 이렇게 예열 시작했고요. 지금은 아침 6시 반인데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는 느긋하게 운전하면서 많이 놀았는데 오늘 처음 장거리 운전 시작합니다. 오늘은 10시간 운전해서 과테말라 시티까지 가보도록 할 거예요. Mic check, mic check.
Check, check. Check. Yup.
오케이, let's go. 기름부터 넣고 갈까요?
국경 넘어가서 넣으세요.
아, 오케이, let's go. 벨리즈가 기름값이 엄청 비싸가지고 벨리즈에서 기름을 안 넣고 국경 넘어서 과테말라에서 기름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과테말라도 기름이 싼 건 아닌데 벨리즈보다는 조금 더 싸요. <laughs> 네. 과테말라 시티까지는 한 10시간 걸리는데 저희가 중간에 국경을 넘어야 되기 때문에 국경에서 시간 소모가 얼마나 걸리느냐가 이제 관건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찍 나왔습니다.
진짜 깨끗하다.
자, 벨리즈 과테말라 국경에 도착. 자, 여러분 과테말라에 무사히 입성했습니다. 이제 기름을 방금 넣고 이제 뭐 좀 먹고 출발할 거예요. 여기도 많이 낙후된 동네죠. <laughs> 과테말라의 인도. 술 먹?
이게 1000불이네. 그러면 거의.
아, 거의 1000불. 여기 뭐 이렇게.
이거 2000불.
이거 2000불.
우리 그냥 이런 거 먹을까?
그럴까요? 이거 먹을까?
네. 그냥 먹자. 치킨이 좀 위험하게 생겼는데? 와! Hell yes! 그냥 통닭집에 왔습니다. 저희가 가려던 식당이 원래 9시에 여는 식당인데 지금 9시 반인데 문을 안 열었어요.
한 30분 있다 연대.
<laughs> 이게 문을 안 여는 건 아니고 그냥 자기네 출근하고 싶은 시간에 출근하는 것 같아요. 오, 이건 뭐야? 초록색?
몰라 나도.
Salsa verde? 맛있게 먹겠습니다.
Tratando de ir a Guatemala desde aquí. En la autopista hay muchos lugares que tenemos que pagar para pasar.
과테말라 음식을 먹어보고 싶었지만 <laughs> 그냥 프라이치킨 먹었고요. 이제 과테말라 시티까지 달립니다. 과테말라 시티까지는 560km 정도, 한 10시간 남았고요. 오늘 저녁에는 한국 식당에 가서 고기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Lo que sea contigo, aunque tú me veas solo como amigo. Yeah, no solo quiero pa' eso, yeah, no solamente pa' el sexo. Yeah, lo que sea contigo, aunque tú me veas solo como amigo. Yeah, estoy loco de tus besos. Yeah, baby, por ti es que rezo. Yeah, no sé si soy invisible, pero bebé, si quiero decirte que nadie te tratará como yo, que él al final son como tú, y ahí te tiene como yo,
자, 과테말라 시티
승아, 너 저기 이 지하차도로 안 가고 위로 갔니?
Que no me encaja, porque lindo tiene Se acaba con los años y el otro no tiene nada.
복잡합니다. 네, 여러분, 저희는 이제 오늘 하루 종일 열심히 달려서 과테말라 시티에 입성했습니다. 오늘 아침 6시에 나와서 지금 이제 9시 다 됐거든요. 이제 15시간 도로에서 헤맸습니다. <laughs> 과테말라 시티가 여기가 트래픽이 엄청나고 엄청 굉장히 복잡한 동네네요. 반대편 차선이 좀 막힌다 싶으니까 차선을 가변경을 했는데 뭐 따로 표시가 있는 것도 아니고 반대편에서 역주행하듯이 차들이 마구마구 달려오고 있습니다. <laughs>
Yeah, baby, por ti es que rezo. Yeah. Soy el Amigo favorito que tiene tu mai y tu padre sabe quién se merece el puesto.
가래정?
Lo que
뭐가 여기 오른쪽으로 빠지는.
아, welcome, welcome. 네. <laughs> We're in Guatemala City!
¿Qué pasa?
우기는 어디 있어요?
Quitamos eso.
와, 시티보다 더 빡시다.
운전 빡세. 와. 아, 여러분, 과테말라 시티 운전 빡셌습니다. <laughs> 그래도 저희 다 잘 도착했어요.
No se sabe. <laughs>
우리 캔쿤은 진짜 그지 같았고? 근데 얘네는 진짜 고기 같아. 아, 진짜.
캔쿤은. 아, 여러분, 매우 매우 만족스러운 저녁이었습니다. 무사히 과테말라 시티 왔으니 집에 와서 푹 쉬고 내일부터 뭘 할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피곤하네요. 그럼 여기서 이만 뿅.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 좋은 아침입니다. 네, 저는 지금 과테말라 시티에 와 있습니다. 이렇게 어저께 저녁 조금 늦게 과테말라 시티에 도착을 했고요. 저녁 먹고 숙소에 오니까 밤 11시 이렇게. 그리고 좀 정리하고 자니까 밤 12시, 그리고 지금은 아침 6시입니다. 등교하는 아이들. 네. 6시 7분. 지금 왜 이렇게 일찍 나왔냐면 공항에 가야 되거든요. 공항에. 공항까지 원래 30분 거리인데 지금 거의 1시간 나오네요. 2배가 걸리네. 와, 아침부터 차 이렇게 막히는 거 보세요, 여러분. 그리고 여기도 공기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차들 많고 매연도 많이 나오는데 별다른 규제는 없는 것 같아요. 큰 도시로 갈수록 스모그가 자욱합니다.
과테말라로 오던 친구가 여기 날씨 지금 되게 좋거든요. 근데 날씨가 안 좋아서 비행기가 못 내린다고 과테말라로 안 오고 엘살바도르로 가기로 했대요, 비행기가. 그래서 지금 공항에 가다가 다시 차를 돌려서 숙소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아침에 허탕을 치고 집에 가서 좀 씻고 <laughs> 수염도 좀 깎았고요. 네, 다시 친구가 엘살바도르 갔다가 <laughs> 여기 과테말라에 도착했다고 해가지고 공항 픽업 나왔습니다. <laughs> 뭐하라!
아라비아 뭐라?
잠깐.
아이고 아이고.
그거 그냥 던져놓고, 타. <laughs> 오케이.
아, 과테말라에서 보내요. 어?
그러니까 Let's go.
아, 고마워요.
야, 저기 여기 완전 도떼기 시장이야. 저 끝에 장난 아니야.
아, 그래? 아, 나, 그러니까 딱이다.
야, 타이밍 잘 맞았다.
아, 다행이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과테말라 시티에 있습니다. 옆에 주주 시애틀에서 놀러 왔고요. 여기 예, 제 차에 이렇게 3명 타고 뒤에 여기 제임스 형 차 오고 있습니다. 안티구아라는 도시에 놀러 갑니다. 이 과테말라 시티에는 은근히 한국 사람들이 많아서 한국 식당도 되게 잘 돼 있고 뭐 그런 거는 좋은데, 도시 자체가 굉장히 복잡하고 교통체증도 장난 아니고요. 그리고 공기가 너무 안 좋아요. 그래가지고 저희 사실 과테말라 시티에 와가지고는 그냥 거의 집에서 쉬었습니다. 오늘은 안티구아라는 도시에 가서 거기가 좀 더 관광지로 유명한 것 같아요. 50분 남았습니다. 산 넘어서 가자. <laughs> 과테말라 시티에 와본 소감은?
아, 좋아요. 좋아요. 공기 나쁜 거 빼고는 다 좋아요. 아, 그 다음에, 아, 다 트래픽 나쁜 거.
트래픽. 트래픽 진짜 그지 같아.
일단 날씨가 좋으니까 그래도.
공기가 근데 너무 안 좋아 진짜.
맞아.
진짜.
코딱지가, 와.
코딱지. 진짜 코딱지 장난 아니야.
어? 어? 이것도 레코드 내는 거라고? <laughs> 코딱지?
왜? <laughs> 근데 진짜 코딱지가 많이 생겼어.
<laughs> 어, 코딱지. 어저께 막 파는데, 와.
여기도 코딱지 나왔어?
돼요? 네, 좀
이거 봐, JAC. 야, 이거 포터 같은데?
한국 거?
포터 아니야?
생긴 거는 똑같이 생겼죠.
맞는 것 같아.
아니야, 근데 JAC야.
아, 여기.
안티구아에 입성했습니다.
아, 여기 tourist들 보이네, 막. Tourist, tourist.
이거 무슨 호텔이야? 레스토랑이네? 깔도스.
What is that?
이건 뭐야? 무슨 마야 뭐 souvenir store?
아, 걸어 다니는 것도 나쁘다.
와, 여기 도시 이쁘다. 네.
아니, 이제 진짜 이쁘다.
응.
안에는 근데 좀 이쁜데?
저기도 뭐 있는 것 같아.
맞습니다.
안티구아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안티구아 도착하니까 이 길들이 이게 돌로 돼 있는 로마식 도로고요. 위에는 한국 감성으로 이렇게 기와가 돼 있고, 오, 그냥 도로가 되게 예쁘고, 뭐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시멜로
와, look at this. What? 여기 이런 게 있네. 그냥 동네 자체가 굉장히 예쁘고 막 아기자기한 카페도 많고 이런저런 거 많이 파는 가게도 많고 외국인 관광객도 많은데 그거보다는 현지인 그냥 과테말라 시티에서 이렇게 뭐 주말 나들이 뭐 이렇게 오는 사람들도 많은 것 같아요. 오! 버거킹 프랜차이즈 레스토랑도 있는데 다 이 전체적인 안티구아의 그 모습을 유지하도록 디자인은 겉에서 봤을 때는 티가 안 나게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센트럴 광장 도착. 나 얘네들 졸라 귀여운 것 같아. 뭐 하는 거지? 엘 디에고 카페 라 파네리아. 오, 진짜 좋다. 네. 와, 너도 맛있게 생겼다. 자, 잘 먹겠습니다. 우가 잘 먹을게. 네. 지금 타이거 형은 운동화가 없어서 나이키를 살 겁니다.
Amigo. Ok. Ok.
짝퉁 나이키 에어포스.
Ok.
에어포스.
Ok.
와, 200?
Está bien.
형 200이면 진짜 싼 거다.
Ok.
야, 싸구려 신발을 싸구려 싸게 사는 거지.
¿Qué size? ¿Qué size?
와, 400 불렀는데 형이 200까지 깎았어. 나도 하나 살까?
내가 갖고 싶어. 근데 이거 아,
아니요, 저 안 사도 돼요.
20 Amigo, 20 quetzales.
좋게 좋게.
Ok.
Gracias.
야, 근데 색깔 디자인 나름 이쁘지 않냐?
네. 예뻐 이거. 와, 타이거 형은 하이킹할 신발이 없었는데 200케찰 주고 샀습니다. 나이키 nice. 이거 한 25불 정도 되는 거예요. 와, 진짜 싸네. 와, 물도 깨끗하네. 뭐 이렇게 여기. 아, 와, 어? 좀 조용해야 되겠다, 이제.
초하고 그런 거 있나? 뭐 돈 내고 뭐 초 이렇게 해주는 거 있던데.
저기 예수님을 내리고 있는데. Wow. 여기 또 마켓 같은 거 있네. 들어가자.
일단 올라갔다 오면서 하나 먹을까요?
어? 어. 어디 올라갔다 오면서?
출구 한번 번은 먹어야지.
어. 뭐야? 어. 공사장에도 나무가 화산에 거의 도착했습니다. 오늘 저녁은 오!
시커먼 건데. 와, 조심해봐. 우와.
오, 꽤 크네 진짜.
볼칸 디파카야.
빠카야 volcano라는 화산 투어를 할 거예요. 예.
승아.
에?
말 한 마리에 300 해서 다섯 마리인데 말 타고 가면 2시간, 걸어가면 3시간. 그러니까는 왔다 갔다 하는데 2시간?
어, 당연히 말 타야지 우리.
어.
근데 여길로, 아니 GPS는 더 가라고 돼 있는데 얘는 여기가 뭐 entrance가 이렇게 여러 개 있는 거예요.
더 있어? 어.
샌프란시스코 entrance 어딘지 물어볼까?
¿Dónde está la entrada de San Francisco?
Es más cerca por acá. Acá en San Francisco está unos 15 minutos arriba, lo único que por el otro lado es más lejos.
잘 알아들었어요?
Es más largo.
Es más largo.
다 알았지.
샌프란시스코에서 가면은 더 오래 걸린대.
Es más cerca de este lado.
이쪽이 얘가 되고 지가 이쪽에 사니까 그렇게.
Se lo garantizo.
당연히 그건 그렇지.
어.
그냥 샌프란시스코에 말 탈 수 있나?
가자, 일로.
샌프란시스코로 갈까?
어.
화산 투어를 하는데 말을 타고 가려고 하는데 이제 여기가 첫 번째 지점인 것 같습니다. 여기 말들 이렇게 많이 있고. 근데 이렇게 화산 이 트레킹 하는 가요, 형?
뭐 샌프란시스코 쪽에 가보자며.
아니, 산프란이 이쪽인지도 몰라가지고 제가 그런 건데 가볼게요.
조금 더 가야 된대.
예. 거의 다 도착한 것 같습니다. 길이 엄청나게 꼬불꼬불했어요. <laughs> 자차로 오는 거 크게 추천드리지는 못할 것 같아요. <laughs> 말 탈 준비 됐습니까, 형?
얘네 다
준비됐어?
준비됐어.
준비됐나?
I'm ready.
착하지 말. 오늘 나랑 같이 가자.
그러니까 그러면 미국 돈으로 우리가 쟤를 40불씩 준다고? 그치. 그러면 200불.
네. 오. 오케이. 오, 뭐야, 뭐야.
재밌다, 야.
어.
No le gustó el de Beto.
<laughs> 시작.
근데 잡을 게 이거밖에 없네.
조금 불안불안한데? 황제 트레킹 시작했습니다, 이제. 와. 얘네들도 다 걸어가네요, 이렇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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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게 무작정 편하지만은 않은데? <laughs> 좀 어떻게 보면 걸어가는 게 더 쉬울 것 같아요, 여러분. 아, 여기 인사해, 여기 보고. <laughs> 좀 불안해, 근데 뒤에 보기. <laughs> 여러분, 근데 이렇게 솔직히 이런 어린 애들이 말을 끌고 가줄 줄은 몰랐어요. 그러니까 알았으면 그냥 걸어갔을 텐데 왠지 미안하네요. 저희 그냥 저희끼리 알아서 말 타고 가는 줄 알았는데 어린 소년들을 착취하는 느낌이야. <laughs> 와, 저기 봐.
Sí, volcano.
여기 군데군데 백패킹 해가지고 캠핑하는 사람들 자국이 있고.
무릎이야.
나도 무릎 졸라 아파. 무릎 개 아프네.
잠깐 앉아있어야겠다. 무릎이야.
왜 말이 걸었는데 내 무릎이 아프지? <laughs> 파카야 볼케이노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저기 연기 나는 거 아니면 구름이야.
형 드론 가져왔었어 될 뻔했어.
그니까
저기까지 갈 수 있나 드론? 못 갈 수.
저기까지는 못 가, 어차피. 제가 듣기로는 막 땅바닥이 뜨거워서 신발이 말랑말랑해지고 <laughs> 그다음에 지열이 있나? 지금? 아닌데?
그냥 햇빛 때문에 따뜻한 거 아니야?
햇빛 때문에 따뜻한 거야.
<laughs> 아니, 마시멜로도 구워 먹고 이러잖아.
아니, 피자 어디서 구운다는 거야?
<laughs> 피자 어디 있어? 아직 더 가야 되나 혹시?
Pizza.
이게 다래요. <laughs> 저기 이게 보시면은 위에서 이렇게 김이 조금 이렇게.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뭐지? 굉장히 실망스러운데?
그러니까 <laughs> 나는 진짜 volcano 볼 줄 알았는데.
나도.
그게 몇 년 전에 끝났다고?
몇 년 전에 끝났대.
그럼 그 유튜버들은 다 몇 년 전에 왔던 거네. 뭐 저녁에 막 이렇게 빨간색 이렇게 보였었는데.
뭐 빨간색이 좀 보여. 어. 아니, 인스타그램 태그만 봐도 좀 그랬는데 2021년에 마지막이었대. 저 아래 저길로 가면은 그래도 땅에 지열이 많이 남아 있어서 지열에다가 피자를 구워 먹는 집도 있고, 뭐 여기 유명한 게 마시멜로를 땅에서 그냥 구워 먹는 건데 뭐 그런 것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Para telecomunicaciones.
근데 경치는 여기가 훨씬 좋다고 해요.
Y hawaiano es que puede reventar lava aquí, allá, allá.
아, para abajo.
Sí, por abajo.
하와이아노의 그 화산은 밑에서 천천히 그냥 나오는 거. 그리고 얘가 말한 거는 이렇게 이제 압력이 쫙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빡 터지는.
Eruption.
그래서 2, 3년에 한 번씩 이게 팍팍 터지는 게 소리가 들리면서 이게 집이 좀 이게 흔들린대. 2013. 2013 era.
자, 살짝 속은 듯한 기분이 들지만 그래도 뭐 말 잘 탔습니다. 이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말 타는 게 생각보다 편하지만은 않아요. 그래서 저희 그냥 걸어가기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신발도 샀으니까 신발 테스트도 할 겸. 특히 제가 탄 말은 좀 작아가지고 아직 one horsepower가 아닌 것 같았어요. 제가 탄 말이 제일 작았습니다. 아이고, 힘들었습니다. 아유, 힘들었다. 여러분, 쉽지 않았습니다. 살짝 사기당한 느낌이다 싶어요. 일단 화산 빨간 용암을 보지를 못했고,
아, 진짜 하나도 없었어.
그 다음에 뭐 되게 멀리서 봐가지고 뭐 지열이 느껴지고 이런, 그러니까 저희가 찾아본 거랑은 너무나 다른 현실이었습니다. 그래도 구경 잘 했고요. 이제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과테말라를 떠납니다.